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에게 해서는 안 되는 것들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강아지에게 폭력을 가하는 것은 절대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강아지를 때리거나 박해하는 것은 신체적인 피해를 입히고 불안과 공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강아지에게 지나치게 압박하거나 강요하는 것은 긍정적인 교육과 교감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식으로 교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강아지는 원인과 결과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잘못된 행동에 대해 즉각적인 처벌을 가하는 대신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하고 강아지가 올바른 행동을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강아지는 학습과 성장 과정을 거치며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에 대해 지나치게 비난하거나 질책하는 것은 강아지의 자신감을 훼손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5. 강아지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과도한 고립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사회화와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해 강아지를 다른 개와 만날 수 있도록 하거나 적절한 훈련을 통해 외부 환경과의 교류를 도와주어야 합니다. 6. 강아지에게 인간 음식 중 유해한 식품을 주거나 독성이 있는 물품을 제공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강아지의 건강을 위해 안전한 강아지 사료와 간식을 제공해야 합니다. 7. 강아지는 사회적으로 인식받고 애정과 관심을 받아야 합니다. 무시하거나 소외하는 행동은 강아지의 행복과 안녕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훈련하고 돌보는 과정에서는 항상 강아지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